안녕. 출근하는 길이에요. 아, 일요일인데 너무 기분이 안 좋지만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침 모임 할 건데 우리 어, 먼저 날짜부터 알- 알아볼까요? 네. 자, 해볼게요. 예쁘게 앉았나요? 네. 자, 오늘은 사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잘했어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오늘은 즐거운 월요일. 오늘 무슨 요일이야? 월요일. 주말 보내고 오면 월요일 되지요? 자, 얘들아, 오늘 날씨 어때요? 어, 날씨 좋지? 창밖에 햇님이 떴어요. 창밖에 햇님이 떴어요. 창밖에 햇님이 떴어요. 딱! 딱! 기분 좋아요. 오늘 기분 좋은 친구 손. 기분이 별로인 친구 손. 기... 갔다 와요. 자, 오늘 선생님이랑 무슨 이야기 나누기 할 거냐면, 이건 뭐예요? 무슨 모양이에요? 물음표지? 어, 이건 뭐지? 하는 거지. 선생님. 선생님. 자, 오늘은 봄꽃 수수께끼를 할 거예요. 예쁘게 앉았나요? 봄에 볼 수 있는 꽃은 얘들아 뭐 있다고 했어요, 선생님이랑 그때 얘기했는데. 노란색 꽃 뭐라고 했어요? 노란색 꽃.
벚꽃.
그건 분홍 색깔인데.
분홍 색깔.
노란색 꽃은 무슨 이름일까? 맞아! 뭐라고요? 개나리. 그 다음 분홍 색깔 꽃은 뭘까요, 이름이?
벚꽃.
벚꽃도 있었는데 우리 요리할 때 무슨 꽃을 이용했어요? 그게 핑크색 꽃 이름이 뭘까?
미역국.
진... 우와, 맞아, 진달래. 너희 기억하네. 완전 멋지네. 자, 한번 볼게요. 이거 무슨 꽃이라고요?
진달래!
맞아, 진달래 꽃이었어요. 여기 보면 봄에 볼 수 있는 꽃을 알아보자. 네.
이만큼 있어, 네모. 이게
응? 음, 음.
저는 학교에서 오는데 빨리
다 먹었어요? 음, 잘 먹었습니다.
다 안 정리하고 놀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누구야? 그러네. 저 자리 누구지?
그런데 너무 너무 커서 못 만들지면 안 돼. 양양 총이야? 그래? 어디 있어?
음.
선생님 어디에요?
없어, 지금.
아, 선생님 찍어줘요?
음.
그렇게 안 하거든. 지금 우유가 있는 데가 더 좋은데요.
뭐라고?
방이. 우유가 있는 곳 방이 더 좋은 방이에요.
왜?
유치원보다.
왜? 좋은 거 같아? 고마워, 유나야.
제가 애기 언니였던 거죠.
음.
땡.
하얀 데만 해. 엄마한테 갈 거예요.